그 아나무인 악인 연기를 너무 잘하신 것 같은데 그 대선배인 유해진 배우님한테 이제 막대하는 연기를 또 너무 잘하셨잖아요. 그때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또 가볍게 유해진 배우님께 좀 연기이긴 하지만 류경수 배우가 너무 그런 연기 잘해가지고 좀 순간적으로 얄밉거나 좀 욱하실 때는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제가 이 인질이라는 영화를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황정민 선배님을 납치해서 그런 거였거든요. 그때 좀 경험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배님께서도 사실 되게 후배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되게 동료로서 뭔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그런 상대를 되게 존중해 주시고 되게 제가 신나게 놀 수 있게, 한 번은 좀 놀랐던 경험은 제가 테이크가 돌고 있을 때 사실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모르게 뭔가가 나왔어요. 뭔가가 나왔는데 선배님 모르고 계시잖아요, 그거를. 근데 그거 연기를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뭔가 좀 유연하게 리액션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때 되게 정말 유연해야 되는 거를 다시 한번 크게 느꼈습니다. 되게. 예.
후배지만 얄미울 때가 있지 않았나 말씀하신 거죠? 그 영화에서 그 또 속을 썩였을 때 좀 가만히 있을 수 좀 있으면 안 돼? 그게 그렇게 어렵나? 어? 난 검사는 이럴 수도 있어. XXX 이렇게 욕을 하잖아요. 그때는 첫 촬영이었었는데 뒤통수를 확 한 대 빡 때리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. <laughs> 너무 그 얄밉게 하고, 네, 그렇게 큰 일을 벌여놓고 또 꾸역꾸역 먹고 있고 그 자체 그 상황이 <laughs> 그랬습니다.